이번에는 우리 몸이 아프게 되는 이유, 인체 이상의 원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게 되는 이유는 통상 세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세 불량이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양 부족입니다. 세 번째는 호흡 불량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세 불량, 영양 부족, 호흡 불량이 우리 병을 가지고 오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해지려면 자세를 바르게 하고 영양이 많은 음식을 먹고 호흡을 바르게 하는데 건강을 회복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이제 자세 불량의 원인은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하거나 할 때 물건을 지고 다닐 때 자세 포즈를 취해야 되죠. 그죠? 물건을 짚기 위해서. 그러면 한쪽 다리는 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한 지지를 하고 또 한쪽 다리는 위치 선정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 자세 지지하는 다리가 에너지가 많이 쏠려서 그쪽이 발달하고, 위치를 잡는 운동은 민감성은 뛰어나지만은 이제 약간 힘이 모자라요. 그래서 힘이 많은 다리는 길어지고 힘이 작은 다리는 짧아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왼쪽 다리가 지지를 하고 오른쪽 다리가 위치 선정을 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한국인 경우 한 70%가 왼쪽 다리가 긴 형태의 사람이 많습니다. 특이하게 또 왼쪽 다리가 안 길고 오른쪽 다리가 긴 사람이 있는데 이거는 많지 않은데 이런 분들은 대체로 예술가가 많아요. 제가 보니까 요가 도장할 때 이제 확인해 봤는데 뭐 데이터는 좀 작습니다. <laughs> 대부분 예술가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건강과 관련돼서 지켜야 할 것이 영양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하루 세 끼 또박또박 먹어야 되는데 뭐 바쁘다 보면 이제 음식을 못 먹을 수도 있고 또 음식을 먹는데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을 먹을 경우 많고, 더구나 현대인들은 특히 여성들은 이제 학교 문 앞에 이렇게 보면 전부 이 밀가루 음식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놓은 게 많아요. 근데 그런 걸 먹습니다. 밀가루 음식도 기본적으로 차가운 성격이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안 됩니다. 그냥 포만감을 느끼게 할 뿐. 또 그리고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부부를 하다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식사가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 아침에 이제 뭐 빵 하나 먹고 또 사과 먹으면서 이제 우유를 먹고 이래 빵 하나 먹고 가거든요. 그게 전부 우리 보십시오. 우유가 소화가 잘 됩니까? 빵이 소화가 잘 됩니까? 소화 안 되는 음식을 막 계속 먹으면서 활동하는 게 어떤 신체 내에서 에너지 부족 현상을 일으킵니다. 사람 몸이나 자동차랑 똑같아요. 만약 어떤 자동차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라면 거기에 갈 수 있는 에너지량, 휘발유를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내가 부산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만한 움직임과 일을 해야 되는데 대구까지 가는 뭡니까? 영양 맞게 보충하지 못한다라면 대구에서 부산 가는 양이 항상 부족하잖아요. 그 부족한 부분이 내가 처음에 가지고 태어났을 때 가지고 있는 저장 에너지에서 계속 빠져나가는 거예요. 나중에 빠져나가서 차들 보면 빨간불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유량을 표시하는 게. 빨간불이 탁 걸린다. 그러면 차는 우리 유량계 있으면 보니까 우리가 가서 기름 넣으면 돼. 사람은 자기가 에너지가 빠져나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내일 죽을 사람이 오늘 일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럴 정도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가 부족한 걸 모르게 계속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그러니까 아침 식사를 최대한 많이 하시고 충분한 식사를 할 것. 다시 말해서 소화될 수 있는 음식을 먹어라. 그죠? 밥을 드시라는 얘기예요. 또 우리 식습관에 나쁜 습관이 있어 뭐냐면은, 난 이런 괴상한 지식이 어디서 왔는지 좀 헷갈릴 정도인데, 이 건강 지식, 모든 지식이 그것이 정확하지 않은지 항상 따져보셔야 돼. 따져보지 않고 하니까 오히려 올바른 지식을 가진 사람을 이상하게 보는 황당한 현상이 벌어졌어요. 저런 게 또 있어 보면 밥을 많이 먹지 말고 반찬을 많이 먹어야 된다. 이런 소리라고. 반찬이 뭡니까? 소금하고 고춧가루인데, 그리고 또 저거죠. 소금과 고춧가루 또 뭐도 반찬이에요. 식물, 나물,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걸 많이 먹어서 그 에너지 하나도 없는 걸 많이 먹으면 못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그것도 소화가 안 돼요. 고춧가루 범벅을 해놓은 게 우리가 흡수가 잘 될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해도 흡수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게 아니고 반대로 밥을 많이 먹고 반찬을 최소화한다. 사실 말해서 반찬을 거의 안 먹는 수준으로 가야 우리 에너지 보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에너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호흡. 우리가 직장 이제 호흡은 뭔가, 자세가 나빠져서 또는 뭐요, 불량 음식을 먹어서 또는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세 가지 조건에 의해서 호흡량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받지 말고 자세도 바르게 하고 이렇게 살면 좋지만 그렇게 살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항상 자기가 몸을 관리해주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매일 매일 자기 몸을 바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대인은 더구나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운동해야 합니다. 운동 안 하면 나중에 자기가 번 만큼 치료비로 병원을 갖다 줘야 합니다. 그래 하시고 제가 여기 보니까 두 가지 동작이 있는데 한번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다리 들어가지고 발짝 해보시고 힘을 줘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더 내쉬며 하나, 가슴에 좀 펴시고요. 둘, 셋, 넷, 다섯 풀고 휴식합니다. 저는 이건 뭐 동영상 찍기 위해서 매일 촬영하는데 매일 할 때마다 아, 또 자세가 또 흐트러졌구나 이런 걸 느껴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아, 내 자세가 틀어졌구나 또 이렇게 잡아야지 하니까 늘 그러니까 지치지 않고 좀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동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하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자꾸 비주얼만 찾지 마시고요. 내용을 찾아야지 자꾸 비주얼을 찾으니까 내가 어디 가서 아가씨를 구해와서 할 수도 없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자세 볼게요. 이렇게 발을 꺾어서 쭉 펴봅니다. 하나, 여기 하시 엄지 힘을 쫙 가죠. 일종의 뭡니까? 플랭크 비슷한 하나, 둘, 셋, 여기서 배를 한번 당겨보세요. 풀고 휴식 엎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 동작을 했으니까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